안녕하세요. 한국마사회 온라인 문화센터 요가 강사 황혜지입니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운동하기 힘드실 텐데요. 저희와 함께 온라인 요가를 함께 하시면서 굳은 몸 함께 풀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은 함께 할 special guest를 모셨습니다. 서울 경마공원 하정훈 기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기수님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저는 한국마사회 서울경마공원의 16조에 있는 16조 소속 기수인 하정훈 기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운동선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연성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와 함께 온 몸의 유연성을 조금 깨워낼 수 있는 전신을 사용하는 요가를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실까요?
예.
네. 그럼 저희 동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손 다리 위에 가볍게 올려주시고요. 손 등이 무릎 위에 닿도록 만들어 주실게요. 그대로 두 눈을 가볍게 감아주시고 편안하게 나의 호흡을 정돈해 보겠습니다. 코를 통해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다시 코를 이용해서 호흡을 천천히 뱉어내 주시고요. 마시는 호흡이 처음보다 점점 깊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나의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해 보시고 나의 호흡의 소리, 호흡이 지나가는 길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하실게요. 천천히 두 눈을 가볍게 떠주시고 정면을 바라보실게요. 그대로 이번에는 네발기기 자세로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실게요. 양손은 어깨 넓이로 짚어주시고 두 무릎은 골반 넓이로 살짝 벌려주시면 되세요. 이때 손가락 전체가 바닥을 눌러낼 수 있도록 그 바닥을 눌러내는 힘을 지지해서 상체는 정면으로 조금 더 들어 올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우리 척추를 부드럽게 만들어 볼게요. 양 발등이 바닥을 눌러주시고 그대로 내쉬는 숨에 엉덩이부터 말아내시며 머리는 바닥으로 등을 천장 향해서 둥글게 환한 고양이처럼 만들어 보시고요. 다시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하늘 바라보실게요. 꼬리뼈도 하늘 위로, 시선도 조금 더 위쪽으로. 다시 바닥을 바라보셔서 꺾이지 않도록 허리를 평평하게 만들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다리를 뒤로 길게 한번 뻗어 엉덩이 높이로 들어보도록 하실게요. 그렇죠? 네, 오른다리부터 가도록 할게요. 이때 다리가 더욱 길어질 수 있도록 발끝을 길게 포인트 만들어주시고 발등을 길게 뻗어요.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에 힘 주시면서 그렇죠. 어깨의 긴장감도 살짝 풀어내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좋아요. 우리 균형 감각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가능하신 분들은 왼손마저 앞으로 한번 뻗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그렇죠. 네, 왼쪽 손끝부터 오른쪽 발끝까지 하나로 연결된다는 느낌으로 그 상태에서 호흡 세 번만 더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같이 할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둘, 어깨 긴장되지 않도록 고개 떨어지지 않도록 셋, 내쉴게요. 그렇죠. 그대로 왼손 바닥으로 안전하게 내려놓고 오른다리 바닥에 내려주실 거예요. 다시 이번엔 반대 다리 바로 이어서 갈게요. 왼다리 길게 뻗어주시고 발가락 끝까지 길어질 수 있도록 천천히 복부에 힘 주시면서 고개 살짝 더 들어주시고 오른손 앞으로 뻗어내시면서 팔이 내 귀 옆에 위치할 수 있도록 팔의 높이를 고정시켜 주실 거예요. 내 오른손 끝부터 왼쪽 발끝까지 일직선이 돼서 이어진다는 느낌으로 호흡 세 번 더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몸의 흔들림을 느껴보셔도 좋아요. 그대로 오른손, 왼 다리 순서로 바닥에 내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down dog이라는 동작을 진행할게요. 발가락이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 엉덩이를 하늘 높게 번쩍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이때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짚어주시면 좋지만 혹시 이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다리를 조금 더 넓게 벌려주셔도 괜찮아요. 내 등을 계속해서 뒤쪽으로 더욱 펼쳐낸다고 생각하시고 우리 오른다리를 하늘 높게 한번 들어 올려보도록 하실게요. 오른다리 최대한 높게 들어볼까요? 그렇죠. 중심 잡아주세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 두 손 사이로 가지고 오셔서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뒤에 있는 왼발은 뒤꿈치가 바닥에 닿도록 살짝 틀어서 바닥에 짚어주실게요. 그대로 상체 정면으로 올라오셔서 양손은 가슴 앞으로 합장. 그렇죠. 상체를 조금 더 들어 올려볼게요. 그렇죠. 배에 힘주시고 그대로 양손 하늘 향해서 천장을 쭉 찔러내 보실 거예요. 전사 1번 포지션이고요. 그때 시선은 정면 바라보시고 어깨에 과하게 긴장 들어가지 않도록 어깨에 힘을 살짝 풀어내실게요. 그 상태에서 호흡하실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가 납작해지게 고개 조금 내려서 시선 정면 볼까요? 다시 둘, 호흡하실게요. And 셋, 그렇죠. 그 상태에서 중심 잡아서 오른 무릎을 한번 쭉 뻗어보실까요? 그렇죠. 그대로 양손 옆으로 넓게 기지개 키듯이 내리셔서 양손은 바닥으로 내려가고 상체를 바닥에 내려주실게요. 오른발 뒤로 보내셔서 down dog 연결해 가보도록 하실게요. 다리가 처음보다 골반 넓이가 되는지 무릎이 처음보다 조금 더 펴지는지 스스로 한 번씩 느껴보세요. 그 상태에서 바로 왼다리 들어주시고 발가락이 천장을 찌르도록 등을 뒤로 밀어내도록 내쉬는 숨에 왼무릎 가슴 앞으로 당기고 내려놓지 않도록 할게요. 그렇죠. 다시 왼다리 하늘 높게 내쉬는 숨에 왼다리 가슴 앞으로 한 번 더 왼다리 하늘 높게 내쉬면서 왼다리 두 손 사이에 내려놓으실게요. 그렇죠. 오른발 90도 틀어주시고 오른손부터 풍차 돌리듯이 정면으로 올라오시고 다시 시선은 앞쪽 정면 보실게요. 그대로 풍차 돌리듯이 왼손 오른손 순서로 바닥 짚어주시고 왼발 뒤로 보내셔서 다시 down dog. 그렇죠. 이 자세가 가장 편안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서 크게 호흡 반복해 볼게요. 그대로 조심조심 두 다리 앞으로 걸어가셔서 두 다리를 나란하게 모아주실 거예요. 그대로 우타나아사나라는 동작이에요. 상체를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무릎이 쭉 뻗어진 상태. 내 가슴이 허벅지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조금 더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요. 그대로 아래쪽 허리부터 천천히 말아서 정면으로 올라오실게요. 그렇죠. 그대로 정면 바라보시고 마시는 숨에 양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숨에 양손 옆으로 넓게 벌려 차려. 그렇죠. 호흡 정돈할게요. 다시 마시면서 머리 위로. 내쉬면서 양손 벌려 차려. 그렇죠. 그대로 양손 가슴 앞으로 합장 만들어주시고 쪼그려 앉아보도록 할까요? 천천히 바닥으로. 배에 힘이 필요하고요. 허벅지의 힘을 사용하실 거예요. 다 내려오셨으면 엉덩이를 조심해서 바닥에 앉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양손 깍지 끼셔서 하늘을 향해서 쭉 들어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내쉬는 숨에 양손 옆으로 넓게 벌리셔서 바닥에 내려주시고 심호흡 하도록 할게요. 그럼 하정훈 기수님 오늘 같이 요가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확실히 그 몸이 많이 풀렸고요. 그 말 탈 때 좀 더 유연하게 탈 수 있고 운이 좋으면 1등도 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미리 감사 인사를 받게 되었는데요. 하정훈 기수님께서도 계속 연승할 수 있도록 제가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언택트 문화센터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잠깐씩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함께 운동을 해주시면 훨씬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가슴 앞으로 모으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